기마 대 양기마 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요. 이 초포가 한번 넘어볼까요? 졸 달라고 가고 차 달라고 가고 잡아주고요. 뭐 이상도 잡히긴 하지만요. 이쪽 상이 없어지면은 제가 수비하기는 좋습니다. 차가 올라왔네요. 일단 상을 달라고 한번 가고요. 상이 공격할 곳이 없으니까요. 붙여도 지킬 수 있고 차가 올라와서 지킬 수도 있지만 음, 붙여도 지켰네요. 그러면 저는 아, 여길 열면은 열어서 달라고 하면 붙여가지고 여기 양득을 하네요. 그런 수가 있고 마가 한번 올라갈까요? 마가 올라간다. 상이 올라간다. 마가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마가 이렇게 내려가서 상을 달라 그런다거나 뭐 그럴진 않네요. 이렇게 왔고 음, 좀 뭐 수비를 하겠습니다. 차가 상을 잡으면 전 여길 잡으니까 그런 수가 있고요. 살을 올려주고 이쪽 살을 올렸다는 건 이 차가 안 움직인다는 거죠. 음, 일단은 왕을 옆으로 해주고, 근데 상이 여기 있어가지고 차를 씌우면은 잡을 때 포장을 부르면 차가 내려가서 막는다.
왕이 다시 올게요. 그 다음에 포가 넘고 포장을 부르고요. 잡을 때 중앙에 조를 잡겠다 이런 수입니다. 계속 포가 넘으면 상한테 잡히니까 포가 넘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여길 잡았네요. 그럼 여기 잡아주고, 음, 여길 잡으면은 상이 어디 간다는 거죠? 상이 어디든 가야 되는데 안 갔네요. 뭐 돌아와 주고 포가 왔고요. 음, 포가 여기 가서 달라고 해도 되나요? 다리는 아직 세 개인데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어, 같이 교환하겠다. 근데 저는 말을 달라고 갈 수가 있어서요. 차가 내려가서 못 지키잖아요. 이쪽으로 지켜야 되는데, 어, 마가 가서 차를 달라고 그러면 한 칸 더 내려갈 때 그럼 그냥 포가 오고요. 포가 상을 잡고 차가 잘 때 말을 잡겠다. 그럼 제가 이익이다. 뭐 이런 수입니다. 어, 그냥 아까 여기서 교환을 하는 게 좋았나요? 근데 대신에 이런 수는 있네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차달라 상달라. 아, 이거 잡으면은 포가 여길 잡는다. 그런 수네요. 와, 그래도 뭐 잡고요.
아, 포가 말을 안 잡았어요. 전 잡을 줄 알았는데 포 잡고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근데 점수 차이가 좀 나죠. 이제 십 점 나니까 여기서 이제 기권을 하셨고 처음부터 복귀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상이 올라가서 달라고 하는데 뭐 잡으면은 보통은 마가 이렇게 와서 달라고 많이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같은 상 교환인데요. 제 상보다 제 중앙상도 좋긴 한데 이쪽에 상이 올라오면 제가 여기 수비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상이 여기 와서 차가 이쪽 와서 상으로 병을 잡고 잡을 때 차가 말을 잡겠다 이런 수를 항상 두잖아요. 근데 이 상이 없어지면 그걸 못하니까 제가 여기서 차로 말을 지키고 뭐 이런 수비를 안 해도 됩니다. 포 오고 이렇게 하고요. 올리고 다시 가고요. 여기에서는 뭐 잡고 잡을 때 이렇게 하겠다 그런 수였는데 일단 여길 잡아서 여길 잡았고요. 잡고 돌아오고요. 여기서 그냥 잡아도 좋나요? 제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일단 마달라고 가고 돌아오고요. 달라고 가고. 저는 여기서 그냥 잡을 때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차 달라고 가면은 상 달라고 오고 상은 올라가고 붙인다. 그럼 좀 피해주고 이런 그림을 좀 생각했는데요. 이러면 제가 사가 하나니까 나중에 좀 수비하기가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그냥 말을 쫓았어요. 그냥 포를 잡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점수 차이도 많이 나고 저는 차 두 개 있으니까요. 역전이 힘들다 판단이 돼서 기권을 하셨습니다.